안녕하세요. 파충류를 사랑하는 제주 두별 렙타일의 두별입니다. 네, 오늘도 신규 파충류가 입고되었고요. 어, 한번 어떤 파충류가 입고되었는지 같이 보시죠. 짜라라라라. 맨날 같은 비지엠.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짜자잔 무리쉬게코 하는 친구입니다. 제가, 제가 좋아하는 거죠. 두별이가 좋아하는 파충류. 미니 악어 닮아서 크로코다일 게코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열한 마리를 주문했는데요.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바로 세팅해 주려고요. 자, 세 마리 들어갔고요. 파닥파닥파닥파닥. 그리고 세 마리 일단 들어갔고, 자, 다시 세 마리 들어갔어요. 여섯 마리 들어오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여섯 마리. 우와! 하얀 색깔도 있어요. 와, 알비노, 알비노. 여러분, 알비노 왔습니다. 하얀애. 얘 대박입니다. 여러분, 얘 캣, 얘 개 타시는 분 대박이에요. 알비노. 와, 대박. 알비노가 있어요. 얘네도 morph가 있나봐. 자, 아홉 마리. 열, 열하나. 어, 한 마리 더 왔네요. 어, 대표님 감사합니다. 한 마리 서비스. 서비스는 항상 좋은 거예요. 음, 자, 들어갔어요. 아까 걔 한, 와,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예쁘죠? 예, 예, 예. 얘 대박입니다. 예. 어, 착하다. 어, 왜 안 물지? 원래 물어야 정상인데. 어, 착하죠? 색깔이 하얘요. 어, 얘는 색깔이 좀, 어, 갈색인데 얘는 하얀색. 색깔이 확연히 다르죠. 좀 달라요. 네. 여기서 무리쉬게코 입고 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